안녕하세요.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신약 성경 쓰기 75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쓸 본문은 고린도전서 5장과 6장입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5장에는 고린도 교회 내외에 있는 음란한 행위를 지적하는 사도 바울의 그 마음, 심정이 기록이 되어 있고, 6장에서는 교회 안에 일어난 어떤 여러 성도들 간의 다툼을 세상 법정으로까지 갖고 가서 거기서 판단을 받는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교회 내에서 해결을 하고, 아니면 누구 한 사람이 양보를 해서 손해를 봐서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 우리 잠시 살펴볼 말씀은 5장 1절에 보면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지금 세상에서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음란한 행위지요. 이것이 교회 성도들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있을 때 교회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2절에 보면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쫓아내는 게 문제가 아니죠. 여기서 핵심은 무엇입니까? 통한히 여기는 것입니다. 참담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회개하는 것이고 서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심각한 죄가 이방인 중에서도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그런 죄를 교인들이, 성도가 저질러 놓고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감각이 마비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접하며 우리가 죄를 죄로 여기고 우리가 죄를 범하였을 때 통한히 여길 줄 아는 것, 그것이 진짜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신앙 양심이 죽어버리니까, 우리의 신앙의 양심이 화인 맞아버리니까 오늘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범죄를 해놓고도 아무렇지 않게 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가요? 성령님이 그런 분이신가요? 그런데 그 감각이, 영적인 영이 죽어버리니까, 감각이 죽어버리니까 그 큰 죄를 범하고도 두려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않도록 통한히 여기는 그런 마음들을, 그런 심정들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죄를 죄로 여길 때 거기서부터 다시 회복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어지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 속에 죄를 죄로 인식하고 그리고 그 죄를 인정하고 때로는 우리가 연약하여졌을 때, 넘어졌을 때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그 죄에 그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통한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죄를 대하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한 그 죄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